자, 안녕하세요, PQQ입니다. 이번 판은 밤그림자 타카 한정판 스킨을 끼고 한번 정글을 돌아보도록 할게요. 이것도 진짜 옛날에는 인기 많았는데 하얀 사신 타카 3차 티어 스킨이 너무 잘 나와가지고 이 스킨이 좀 묻혔거든요.
한시간 전투가 시작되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이거를 보여달라고 하시는 이유가 이걸 보고 싶으셨나봐요. 이걸로 한번 오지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PQQ님 왕갑으로 가장 막기 CC기는, 막기 힘든 CC기는 전 개인적으로 건틀릿? 진짜 건틀릿은 진짜 막기 힘들어요.
짜지 마.
큐형 대회 결승전에서 몰수패 당한 소감 좀, 그때 피닉스에 있을 땐가? 그때 아쉬웠죠. 아쉬웠지만 다음 판 빨리 준비해가지고 좋은 경기 했었죠. 잘 기억 안 납니다. 옛날 일이라. 타카는 이렇게 레인 와가지고 피갱킹을 해주는 게 중요해요. <clears throat> 그래야지 우리 레이너가 마음 놓고 앞쪽에서 파밍할 수 있거든요. 자, 이제 깃발을 하나 샀으니까 jungling이 매우 빨라질 거예요. 그러니까 상대 정글도 한번 노려볼 수 있을 것 같고 나중에는 그렇습니다. 글레이브 띠다, 글레이브 띠. 나이스. 아니야, 정글 돌자 그냥. <clears throat> 네, all skin인데 이제는 그 all skin 슈퍼 계정 지원이 이제 앞으로는 그걸 거래요. 일단 이 계정은 지금까지는 all skin이긴 합니다만 앞으로는 모르겠네요. 이거가 하얀 사신은 뭔가 둔텁한데, 아? 잠시만요. 둔텁한데 얘는 날카롭네, 평타가. 오랜만에 쓰니까 얘가 더 느낌이 좋긴 하네요, 확실히. 저거 잡고 싶다. 저거 잡을 수 있거든요. 아, 뱅가드를 쓰셨구나.
해달라고.
배달 야매떼.
큐큐님은 무슨 영웅 제일 좋아해요? 저는 핀을 제일 좋아했었는데 이제 두 번 다시는 핀을 좋아하지 않을 겁니다. 이제는 저 같은 경우는 캐서린?
걷는 것보다 공중제비가 더 빠르다.
캐서린이 무난하게 좋더라고요. 캐릭터도 쉽고 재밌고 그래가지고 캐서린이 지금은 제일 좋아요.
뒤통수에 꽂아두마.
이제 여기 6번 이거 한번 먹을게요. 이거 먹고 싶거든요. 상대 글레이브가 레인 쪽으로 갔기 때문에 이건 제 겁니다. 어? 이거 어디 갔어? 충격과 공포인데? 누가 먹은 거지? 아파요. 조심조심. 여기 떴다. 게이드. 빠질게요. 못 잡으니까 폭풍우 왕관 하나 가줄게요. 이제 왕관 갔으니까 엄청 jungling이 빨라지거든요. 이러면은 후반에 금광이 꽉 차있을 때 혼자서 타카로 먹을 수도 있긴 해요.
<laughs> 싸움을 걸어볼까?
저 오늘 방송 채팅 처음 침. 자주 치세요, 조마님. 캐서린 여전히 좋아요? 괜찮아요. 일단 캐릭터 자체가 원래가 사기였는데 지금은 준사기로 바뀐 느낌이라 할까요? 좋아요, 아직까지.
협곡에 산책을 나가보자고.
WP 캐스도 좋아요.
칼을 휘두르면서 말이지.
지금 셉니다. 이제 이거 곧 나오거든요. 큐형 혹시 이거 지면 다시 할 건가요? 아니요. <laughs> 이거 무조건 이길 거라 그런 말 안 하셔도 됩니다.
한 녀석을 봤나?
괜히 부정타게 그런 말 자제 좀요. 메아리 캐서린 어때요? 큐큐형 메아리 캐서린? 잘 모르겠네. 어우, 데미지 세요.
저는 이거 정글 좀 먹고 올게요, 이제. <clears throat> 타카가 좋은 게 왕관을 가면은 정말 jungling이 진짜 빨라가지고 세대 컷이에요. 캐스트롤도 화살로 세대 맞춰야 잡는데 얘는 평타로 잡으니까 속도면에서 엄청나죠? jungling 속도가. 연충 갈게요.
누구야? 이런 대단한 명령 내린 게!
뱅가드 감사합니다. 어허. 나이스. 오히려 잡나요? 개꿀. 우리 팀 백업이 장난 아닌데? 아, 나이스.
아군이 거의 끝나갑니다.
잘한다, 우리 팀. 이거 먹읍시다, 이제. 이거 먹을 수 있어요, 지금.
대량의 골드를 획득했습니다.
아, 나이스. 아단이 먹었다. 개꿀띠. 안쪽 들어가서 안쪽 먹고 올게요, 저. 나온 지 꽤 됐어요. 지금 왔는데 이분 또 무슨 약을 팔고 계신 거죠? 죄송합니다만 오늘은 정상입니다. 삐빅. <laughs> 삐빅 정상입니다. 나니?
가자고.
영웅이 죽었습니다. 당신이 적을 제압했습니다.
이제 광고 먹으면 돈 많이 주죠? 그냥 저 집 갈게요. 연충 하나 가고, 이거 하나 가고. 아! 와! 은신 써가지고 앞으로 올라있는데 그 타이밍에 레벨업이 딱 돼가지고 스킬을 배워버렸네. 이런 트롤이 다 있나.
아, 몰라.
아, 방제 안 바꿨구나. 아, 미안해요. 방제를 안 바꾸고 있었구나. 아까부터. 레인 가서 레인 뽀갭시당. 529. 응, 아니야. 나머지 다. 하. 아우, 까비.
아군이 연속 킬이 차단되었습니다.
안 돼. 안 돼, 김어찌!
당했습니다.
아니, 괜히 들어갔네. <laughs> 다음 템은 신화가 좋은가요? 아니면은 강화유리가 좋은가요, 여러분? 상대방이 방템을 안 가긴 해가지고 강화유리 가도 좋을 것 같긴 한데.
죽었습니다.
터져라. 한 번 더? 설마 레전드?
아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와, 이게 안 죽네. 진짜 핀 덩어리 자식 굉장히 단단하구나. 신화?
누구야? 이런 대단한 명령 내린 게?
금강 채굴이 거의 끝나갑니다.
궁... 이거 먹읍시다.
내 마음이 담긴 선물이야. 잘 받아요.
글레이브 Q 빠짐. 스틸 불가능.
유량의 골드를 획득했습니다. 영웅이 죽었습니다. 아군이 죽었습니다.
응?
적 영웅이 죽었습니다. 죽었습니다.
아, 뭐야?
당신이 적을 제압했습니다.
<laughs> 싸움은
눈치 싸움 오지게 해버렸네.
물약 먹기군.
<laughs> 눈치 싸움 오졌다 방금.
드셔도 돼요.
협곡에 산책을 나가보자고.
<laughs> 벽 넘어서 어?
칼을 휘두르면서 말이야.
거의 아련하게 쳐다보고 있었어, 서로를. 1차 우리도 빨리 밀어야 되는데. 오, 쟤. 끌릴 뻔했죠, 이연. 와, 댐지 뭐야?
적을 제압했습니다. 적 영웅이 죽었습니다.
아니야, 아니야, 못 가, 못 가, 못 가, 못 가, 못 가, 못 가. 궁극기 마나 있었으면 가는데 궁극기 마나가 없네요. 아니야, 그냥 빠질래.
당신을 제압했습니다.
아유, 끼무티.
연속 킬이 차단되었습니다.
상대 방템을 안 가네? 저항을 안 가? 날 무시하는 건가? 오지게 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강화유리 가서. 다음 템 강화유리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강화 인정? 오케이, 강화 갈게요. 오, 댐지 센 거 봐. 까비. 옛날에는 WP로 정글을 썼던 타카나 글레이브 같은 캐릭터들이 지금은 다 CP로 변해가지고 좀 어색한 모습이 있긴 해요.
동맹 채굴이 거의 끝나갑니다. 대량의 골드를 획득했습니다.
오지게 강화율이 올렸고요.
싸움을 걸어볼까?
피가 116씩 차는데? 아야.
산책을 나가보자고.
흥!
칼을 휘두르면서 말이지.
아, 그앤 엄청 딸피였는데. 튀자, 튀자, 튀자.
이제 다음번에 infusion 먹고 올게요.
이놈의 대작이야.
<clears throat> 글부가 진짜 단단하긴 하네. 이제 저 혼자 솔크라켄도 될 것 같거든요.
내 마음이 담긴 선물이야. 잘 받아둬.
상대팀 저쪽에 있네요.
영웅이 죽었습니다.
뭐죠? <laughs> 데미지 이거?
영웅이 죽었습니다.
한번 빠졌다가 안 들어갈래 나. 이거 먹을래. 나 뭐? <laughs> 나? 데미지 상태가? 아, 크라켄한테는 지속 피 데미지가 안 들어가는구나.
뭐야, 이런 대단한 명령이 게.
아군이 크라켄을 잡았습니다.
pQq 초심 잃었다. 더 재밌어졌다는 뭐야. <laughs> 감사합니다. 에헷, 한 대 때려주기. 에헷, 두 대 때려주기. 아, 잠깐만, 끌려가면 안 되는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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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어.
죽었습니다.
사요나라! 안기모띠!
제압했습니다.
타워 데미지 씹어주구이연.
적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옆에서 좀 더. 어? 나니? 난다요?
제압되었습니다.
나.
파괴되었습니다.
잠깐만. 와, 이게 님 그러다 갑니다가 실화로 펼쳐졌습니다. 아, 내 눈. <laughs> 아니, 거기서 머리통을 찍히다니. 아니, 이럴 수가. <laughs> 진짜.
오늘은 좀 차분하게 방송하고 있어요. <laughs> 안돼. 야메떼. 깔끔 스무스했죠? 와, 로머의 희생 보셨습니까 여러분들? 이게 오야지의 마음입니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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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무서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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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laughs> 아니 근데 좀 어이없었다. <laughs> 아, 필리핀에서 보고 계시다고요? 필리핀 길거리 음식 봤는데 그거 진짜 맛있어 보이던데. 부럽다. 막 스테이크랑 막 그거 유튜브 돌아다니다가 봤는데 진짜 맛있어 보이던데. 그런 거 많이 실제로 먹나요? 필리핀 가면은? 오졌다리.
죽였습니다.
굉장히 빠르군. 저분 인터넷 못 쓸까요? 여기서 KT 스폰이 붙어야 돼. 와! 보고 계십니까? 딸랑딸랑. 그리고 여러분들 한 가지 팁이, 경갑 쓴 다음에 탁 하면은 이렇게 했으면 안 돼요. 근데 딱딱딱 하면 되거든요.
아군이 크라켄을 잡았습니다.
기다렸다가 할시온 박차 하나 사가지고 갈게요. 이제 재사용 대기 시간 감소가 더 많아졌기 때문에. <laughs> 복스는 복스라왕 하잉. 자, 잘 보세요. 경갑 쓰고 탁 하면은 딱 들어갑니다. 이러면 상대가 못 막아요. 오케이? 개꿀팁. 오, 지려버렸고요. 잠시만요.
방금 보셨죠? 깔끔했죠? 깔끔해버렸죠? 와, 글레이브 Q 씹어버렸죠? 생강, 오케이. 생강은 맛없어.
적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깔끔해버렸다. 와. 경갑궁이 타카는 정말 메리트예요. 이거를 타카 하시려면 꼭 쓰셔야 합니다. 수고하셨다연.